안녕하세요. 제이 이 엠 아이 엔 케이 아이 엠입니다. 오늘은 베이비돌 드라마 삼 화를 할 건데 지금 엄마가 옥수수를 먹으라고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네, 우리 언니가 피아노 치는 거고요. 일단 이렇게 저 방으로 가서 엄청 깜깜해요. 저 자리 바뀌었어요, 이제. 잠시만요. 네, 자리 바뀌었어요. 여기 앉아서 할 건데 이제부터 여기 너무 높아가지고 의자가 있고요. 안 보이시면 있어요. 이건 이렇게 서랍이고 여기에는 엄, 여긴 문구, 여긴 엄마, 아, 여긴 저인데 갱 토핑들이랑 그런 거 있고요. 여긴 언니 토핑들 있고 이건 조금 으악! 여기 적어냈어요. 이거는 자석놀이 또 여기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네, 일단 옥수수 먹고 오겠습니다. 슉! 네. 언니 찍고 있다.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집에 가는 게.
거기까지.
거기까지는 아직 생각이 안 나.
아, 알겠어. 아, 일단 빨리 집에 가자. 여기 나 번호는 안 까먹었으니까 눌러봐.
응. 띡띡띡띡띡 띠리릭.
오! 잘 자네. 다행히 기억도 돌아왔어. 잠시만.
어, 벨라야, 왜 그래?
어, 너무 어지러워. 어. 깨꾸닥.
벨라야. 벨라야, 무섭게 그러지 마. 왜 그래? 장난하지 마라. 빨리 일어나, 벨라.
장난. 어!
뭐야?
장난.
뭐야? 진짜 장난이야, 뭐야? 나 헷갈리게 하지 마라.
아, 자꾸. 너무 어지러워. 와, 아! 와!
벨라야!
깨꾸닥.
진짜 죽었어, 이번엔 장난하지 마라. 진짜야? 왜 그래? 무섭게 하지 마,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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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필살기 간지럼! 어라? 간지럼은 안 타. 아!
삐, 여기요, 여기요, 여기 지금 여긴데요. 아, 빨리 와주세요. 지금 환자가 쓰러졌어요. 빨리요. 네, 알았습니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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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벨라야, 빨리, 빨리. 환자의 목숨이 위험해지고 있어. 빨리, 빨리. 인공호흡. 네. 자, 빨리 보건실로 갑시다. 빨리 옮기세요. 옮기세요. 빨리요. 빨리 가야 돼요. 지금 환자가 위독하다고요. 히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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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어, 이 소리는?
환자가 위독해요. 빨리요. 빨리요. 환자가 위독해요. 아, 선생님, 선생님 계세요? 보건 선생님, 보건 선생님 계세요? 어, 있단다. 무슨 일이니? 아, 빨리요. 그렇게 천천히 얘기하실 일이 아니에요. 지금 벨라가 쓰러졌다고요? 뭐? 빨리 빨리 빨리. 그럼 인공호흡. 타타타타타. 일단은 정신은 돌아온 것 같다. 그렇지만 아직은 아직은 정신이 아직 깨어나진 않았지만 모르겠어.
아우, 배야. 아우, 배야. 어, 어, 어.
이번엔 누구야? 미라야, 넌 왜 왔어?
어? 벨라는 왜 쓰러져 있어?
아, 지금 벨라 쓰러져서 몰라.
아, 아우, 배야. 아우, 배야.
아, 그럼 너는 여기, 넌 일단 여기 누워봐라.
아. 아.
너는, 너는, 음.
우유를 열 잔이나 마셔서.
아이고, 진짜. 우유를 마시니까 안 그렇지. 우유는 하루에 한 잔, 세 잔 먹는 거야.
아우, 배야.
그러고 너처럼 마른 애는 한 잔밖에 먹어도 안 돼.
아.
이제부터 그럼 넌 여기서 있어, 벨라는 내가 치료할 테니까. 아, 벨라가 빨리 안 깨어나네. 일단은 입원실로 옮기자. 네. 잉, 치커. 입원실. 음. 일단은 라라 너도 같이 누워있고, 벨라는 아직도 전혀 의식이 없구나. 잘하면 사망할 수도 있단다. 그래도 그럴, 그럴 수는 어, 삼십 퍼센트 있어. 그렇지만 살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고. 자, 일단 수술, 수술을 할까?
아니, 간호사, 간호사한테 그거 갖다 달라고.
어, 그냥 여기서 간호사한테 치료할까? 네. 자, 간호사 일로 와봐. 간호사.
네.
네, 부르셨습니까?
여기 있어요.
이거요. 어, 고맙다. 고마워. 그럼 좀 가볼게요. 히. 어, 자, 그러면 시작해야겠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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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을 파내고 있습니다.
얘 못 봐. <laughs> 피가 완전 나온다.
파, 파. 피가 나오고 있어. 피를 다 뺐어. 찡. 자, 피를 다 빼놓은 상태니까 지금 이제 심장은 안 뛰고 있어. 자, 피를 다시 넣어.
이제 심장이 조금씩.
찡. 자, 이제 심장이 조금씩 뛰어가고 있는 것 같아. 쿵덕, 쿵덕.
근데 갑자기 멈춰.
아, 벨라야, 잠깐만. 벨라야.
또 쿵덕쿵덕.
쿵덕. 와! 쿵덕,
여긴 어디지?
쿵덕, 쿵덕.
여긴 어디야?
어, 정신이 드니, 벨라야?
아우, 머리, 아, 아. 어.
마취주사 꾹. 선생님, 뭐 하시는 짓이에요?
다시 마취 풀렸어. 어, 마취 풀렸다.
하하하. 하하하. 내가 그냥 보건 선생님인 줄 아냐?
아, 아, 이번에는 얘가 이 탕 부딪혀가지고 영원히. 어!
어우, 진짜. 하하하. 내가 스파이라고. 하하하. 애들은 다 죽여서 내가 피를 뽑아서 내, 내 영혼을 넣어서 내가 베이비돌이 될 거라고!
아니야.
음, 일단은 마취제를 넣어야겠어.
힘들어.
아, 선생님 감사해요. 저를 살려주셨어요. 응, 그래. 나는 원래 스파이가 아니었단다. 내가 장난 한번 쳐봤어. 일단은 제, 내가 새로 개발한 약을 일단 넣었으니까 정신이 돌아올 거야. 네, 감사해요. 아, 벌써 밤이 돼가려고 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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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벨라야 좀 정신이 들어? 어, 그런 것 같아. 일단 자야겠다. 밤이 됐어. 아침.
그 이상한 알람 소리.
띵. 삐리삐리삐리.
아까 말했으니까.
일어나세요. 자, 얘들아, 일어나라. 빨리 일어나야지. 어, 엄마, 엄마. 엄마?
이상한 꿈이야, 꿈.
엄마? 뭐야, 이거 꿈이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몰라.
잠에서 깼어, 이제.
아우, 잠에서 깼다. 이거 무슨 잠꼬대를 한 거야?
우와!
일어나세요.
오!
텅.
아, 내가 진짜 못 말려. 자, 벨라야 좀 일어나봐. 내가 이렇게 해줄게. 자, 자, 일어나봐. 하나,
완전 무거워, 멈춰.
둘, 셋.
진짜 힘들래?
아, 어.
끼, 끼, 끼.
아, 벨라야 진짜 좀 일어나봐.
간지러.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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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장난이지, 간지 간지 간지. 아, 진짜 장난하지 마라.
빨라요, 빨라요.
음, 이게 장난이면서. 응. 벨라야, 벨라야.
일어났니?
일어났니? 네. 일어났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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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티. 네.
아, 일단은 일어나 보렴.
우와! 어.
아우, 좀 다리에 힘을 줘봐.
으, 차. 응, 됐어.
내가 대를 대줄게, 이렇게. 이걸 대거든, 다리에 이렇게 대고 다니면 그럼 좀 잘 걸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대고 다니면 되거든. 투명이야, 그거. 됐어.
어. 좋아.
라라야, 너 일어나봐. 라라야, 일어나.
라라야. 키스.
라라야, 일어나.
아! 내가 키스를 하더니 깜짝 놀래요.
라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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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아! 뭐야?
아!
왜 내 입에다가 누가 입맞춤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뭐 하는 거야?
아, 너가 안 깨니까.
어, 알았어. 일단은 선생님 저희 가도 돼요? 응, 벨라는 이제 나은 것 같다, 다. 네, 그럼 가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 이건 뭐야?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을 밟으면 어떡해. 선생님이 위독해. 이미 치료 끝.
꼬리?
아, 선생님은 잘 살아났어. 일단 가자.
어, 꼬리 밟아서 죄송합니다.
집으로 가야겠어.
안녕히 계세요.
가자. 가자. 병원으로 가야겠어.
그래, 일단 집에다가 짐 놓고 가자. 아, 맞다. 이거 내가 아까 전에 짐 떨어뜨렸어. 여기. 응, 짐 놓고 가자니까 그냥 가보. 아, 이, 정원은 너무 높아, 이 층이어서. 우와!
아우, 진짜. 아!
<laughs>
아휴, 도착.
도착, 도착.
엄마야.
아, 나 이 짐 좀. 아우!
아우, 나, 나.
나 여기 한번 볼까? 아! 나 뭐가 생각나는데 너 저번에 여기에서 나 이렇게 너 혼자 떠있고 나 태워줬다니까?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우잉 하고 너가 나 태워줬어.
그래?
이제 그건 기억나니?
그래, 그럼 다시 한번 해볼래?
좋아.
끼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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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아! 아, 어, 어, 여긴 어디지? 어, 너 또 기억 잃었니? 야, 너도 나한테 장난치지 마라. 내가 장난쳤다고 딱 하는 게 어딨어? 흥. 간지럼, 너 간지럼 잘 타잖아. 쑥쑥쑥쑥쑥. 쑥쑥. 때리기! 나 태권도 다닌다. 헛! 응, 이건 뭐지? 얼른 병원에 가봐야겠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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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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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집에 병원 의사 데리고 올게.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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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집에 의사가 없다. 응, 응. 미라도 같이 와야 돼.